아.
아무 소리 안 할게.
입 다물고 있을게.
자, 땀 많이 됐으니까. 어? <laughs> 이러지 마.
준이가 시작해. 아빠가 눌러줄게. 됐어?
네.
준이가 시작해.
시작. 아니, 알아서 해도 돼. 말라니까. 아빠 다시 하라. <laughs> 누나, 나 이거 안 찍을 거야. 십삼 점 칠일 찍을 거야.
그래. 그만큼만 빠르면 돼?
네.
오케이. 준이가 시작해.
너 그, 아빠 그만큼만 말하면 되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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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준이가. 준이가 시작해줘.
준비 시작. 아, 물 한 입만 마시고.
준비됐어?
네.
준이가 시작해줘.
시작.
아.
아, 안 돼. 준비.
잠깐만, 있어봐. 자.
준비 시작. 다시 해요. <laughs>
그래, 다시 해. 다시 해.
아빠 여기서부터 하면 안 돼요.
그래, 그래, 거기서 해.
잠깐만요, 세수 한 번.
<laughs>
수건 쓰지 마. 어차피 다 젖을 거잖아.
써, 써, 써.
어차피, 어차피 나 씻고 나서 써야 돼.
맞아. 준비됐어?
네.
준이가 시작해.
준비 시작.
준이가 가서 확인해.
아, 맞아요. <laughs> 잠깐만요.
어.
총 점수 한번 써볼게요.
자, 자.
자, 누나.
이거 이거 내 점수.
응.
야, 이거 진짜. 너 신난.
한 번 더 해.
<laughs>
한 번 더 해.
여기 절대 안 갖고. 준비 시작.
아, 눌러 이 대장.
<laughs> 십이 초 구이.
와! 와! 아!
못한 건가?
잘한 거야.
잠깐.
잘한 거야?
어.
잠깐만.